근데 이제 미세먼지가 뇌까지 들어갈 수 있는 상태라고 하니까 당연히 두피나 모공에는 영향을 줄 거라고 보고요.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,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모발을 지켜드리는 모법사 방지성 원장입니다. 오늘은 좀 더 편안한 주제를 가지고 저희 병원 실장님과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원장님.
네.
오늘 같은 날씨가 눈이 지금 많이 오는데요.
네.
모발 이식을 한 이후에 비를 맞거나 눈을 맞으면 생착에 영향이 있는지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어요.
네.
걱정이 많으실 것 같거든요. 어쩔 수 없이 맞는 경우들도 있잖아요.
그쵸. 그러니까 환자분들은 수술 초기에 무조건 이걸 어떻게든, 제 표현으로 그래요. 밀봉해 놓으려고 해요.
네.
꽁꽁 싸매놓고 절대 내가 외부에 보여주지 않겠다. 이거는 창피한 것도 있지만 이 내 상처 부위가 외부에 노출되는 게 너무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죠.
그렇죠.
이식을 하고 그 부분에 딱지가 많이 생겼다든지 채취 부위에 어떤 출혈 경향이 있다든지 그러면 그게 맞아요. 만약에 수술하고 나서 수술 부위로 이식 부위나 채취 부위로 특별히 문제가 없다 그러면 상처를 노출시키는 게 가장 빠르고 가장 쉽게 회복이 되거든요.
근데 이런데 찰과상 나면은 대일밴드 밴드 붙이지 말고 그냥 둬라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죠?
네네. 맞습니다. 맞습니다. 보통 소독만 하고 그냥 놓는 게 제일 빠르다고 하고, 오히려 살짝 촉촉하게 하는 게 더 빨리 낫는다고 하거든요. 눈비가 있거나 한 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. 그걸 막 일부러 찾아다니시면서 맞으시는 게 아니라면 그건 문제가 안 될 것 같고요. 저는 오히려 조심시키는 게 자외선이에요. 수술하고 나서 햇빛에 너무 세게 많이 노출되면 그건 오히려 더 쉽게 건조해지기 때문에 저는 그건 오히려 더 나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편입니다.
또 원장님, 요즘처럼 막 미세먼지도 심하고 그 미세먼지가 섞인 비나 눈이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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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거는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은데 느낌. 예전에 막 비 맞으면은 뭐 머리 빠진다 그런 얘기도 있었고요.
얼마큼 나쁜지를 사실 모르거든요. 근데 이제 미세먼지가 뇌까지 들어갈 수 있는 상태라고 하니까 당연히 두피나 모공에는 영향을 줄 거라고 보고요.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모자를 쓰거나 하는 걸 저는 추천드리는 편이에요. 가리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외부 활동을 하실 때는 햇빛이 강하거나 미세먼지가 많은 날은 모자 같은 걸 착용하시는 게 더 좋다, 그렇게 말씀드리는 편이고요.
원장님, 바람은요? 막 강풍이 불거나 하는 거는 모발 그 이식한 모발에 문제가 생긴다든가 뭐 이런 건 없나요?
네. 바람을 맞고 내가 피부가 좀 뻣뻣해지거나 내가 좀 이렇게 좀 차가워지는 느낌이면 바람도 좋을 건 없죠. 사실은 수술 직후라면 더. 수술을 일주일 이상 지난 시점에서는 큰 문제가 될 게 아니고요. 수술 직후에 너무 센 바람, 너무 센 햇빛 뭐 좋을 건 없다, 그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.
그런 미세먼지나 이런 날에 많이 나갔다 아니면은 모발 이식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런데 노출이 됐다 하면은 어떤 식으로 관리해 주는 게 좋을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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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샴푸 하셔야 됩니다. 무조건 샴푸 하셔야 되고, 미지근한 물로 오래 헹궈서 두피를 깨끗하게 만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려요. 샴푸까지 묻혀서 하시기 부담스럽다면 물로 샤워하시는 느낌으로 물 샴푸, 흐르는 물에 세정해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원장님 말씀은 뭐 미세먼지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아직 뭐 오래된 결과는 없고 대신에 보습이 중요하고 세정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?
확실하지 않죠? 네네. 맞습니다. 맞습니다. 네.
알겠습니다.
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은 모발이식 하시고 나서 어떻게 회복하시는지 환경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고요. 걱정 많으실 건데 조금 용기 있게 돌아다니시고 물 많이 드시고 햇빛 같은 거 조심하시면 결과에는 큰 지장이 없어요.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